챙기면서 어, 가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시겠죠? 배도 콜 이해하셨습니까, 후보님?
예,
본인이 매우 거친 걸 알고 마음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. 이거 밑에도 이게 축토가 화개살이 있고 하니까, 그리고 본인은 또 예술성이 나가면, 예술 성향도 있고 나가면 인기가 제법 많습니다. 음. 그러니까 그런 탤런트가 있으니까 꼭 남들보다 나은 자기만의 스킬을 어, 꼭 공부를 하십시오. 기술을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러면 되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가세요. 예.
예,
다투지 말고 원래 거래처가 뺏겨도 다투시면 이럴 때 불편하게 어떤 이 본인이 조금 굉장히 이 정관과 상관이 동주해 있는 이 상관 경관이 이 가진 사주들은 굉장히 본인이 자존감이 강하다 못해가 가끔은 상대를 업신여길 수도 있고요. 아나무인 격도 있으니까 거친 살기를 꼭 다스리십시오. 상관하고 이 정관이 동주해 있는 기둥이 있는 사람들이 관재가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
예,
어릴 때 뭐 파수 몇 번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이제는 아, 두 번 다시 싸우지 않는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요. 항상 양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.
예,
어, 이 정관과 상관의 동주는 굉장히 불편한 기둥이고 위화 백다, 백 가지 화가 있다고 하니 항상 마음 공부하시면 어, 잘 살 것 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좋은 배우자도 만났으니까 아시겠죠? 예, 안녕히 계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이게 이제 이 상관 경관이 이, 이 기둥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조금 아, 잘난 맛은 알지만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상관, 경관, 유화백다. 백 가지 화가 있다. 이렇게 이제 우리 이, 이 고수에는 그렇게 써놨습니다. 근데 관, 관성이 이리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정편관에 혼잡 대부분 중간급 위에 직장생활 여러 가지를 전전합니다. 근데 특히 편관칠사를 제복을 전혀 못 시켜본단 말이야. 이 잡초를 도끼로 상관으로 자를 수가 없습니다. 오로지 식신, 유금, 천간의 신금으로 탁탁 상진을 시킵니다. 상체를 끝까지 다 할 진짜, 상처상에 다 할 진짜 상진을 시켜버려야, 아, 그게 기욱인데 그걸 못 시켜보냈으니까 살아가면서 직장이나 주위 동료, 건강, 관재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, 그리고 역마가 밑에 두 개 깔려있는 이런 사람들은 항상 움직일 때 이 사고수, 교통사고 이런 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. 역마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일은 잘한 거예요, 본인이.